안녕하십니까. 실루엣성형외과 윤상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유증과 유륜을 동시에 축소시키는 그 수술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성형 유방증이 있어서 동그랗고 좀 뻥긋한 그런 가슴이죠. 오른쪽은 이제 수술 후 모습인데요. 가슴 다 평평해졌죠. 거기에 덧붙여 유륜이 한 30mm가 넘어간 가슴, 지름이 3cm가 넘으면 좀 크다라고 인식을 합니다. 큰 유륜이 줄어들었죠. 보통 남자들의 유륜의 평균치는 한 25mm 전후로 봅니다. 여유증 수술을 하면서 유륜을 동시에 줄이는 거죠. 유륜 축소를 동시에 한 겁니다. 원리는 여성형 유방 수술을 할 때 유륜 밑에 초음파 등으로 자극을 많이 하면요, 사이즈가 많이 줄어듭니다. 초음파로 자극한다는 것은 이제 쉽게 말해갖고 단백질을 불을 좀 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음파 에너지라는 게 사실은 이제 정확하게 표현하면 열 에너지고, 더 이해하기 쉽게는 화상을 입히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심하게 화상을 입혀버리면 염증도 생기고 난리가 나겠죠. 잘 조절해야 됩니다. 여하튼 여유증 수술하는 과정에서 유륜 뒷면을 초음파로 자극을 많이 하면 사이즈가 많이 줄어듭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15%에서 많게는 한 45%까지, 그래서 저희가 대략적 평균 한 25%까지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위가 이제 수술 전이고요. 유륜 축소 전, 유륜 축소 후입니다. 유륜 축소 전에 한 32mm 정도 됐던 유륜이 수술 후에는 한 24mm 정도로 줄어든 거죠. 초음파 자극해서 유륜 지름을 줄인 겁니다. 이분도 이제 여유증 수술과 동시에 유륜 축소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 핑크빛으로 커져 있는 유륜은 유선 조직이 커져서 여성스럽게 커져 있는 거예요. 수술 후에는 밀도도 높아지고요. 여하튼 유륜의 사이즈가 줄면서 색깔이 조금 짙어집니다. 어떤 분들은 간혹 수술 전 핑크빛이 더 좋았다 이러신 분들도 가끔은 있으세요. 여성스러운 겁니다. 본래 남성은 당연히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거는 색소 침착과 같은 부작용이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사이즈가 줄면 색깔이 짙어집니다.
초음파로 자극을 했을 때 많이 줄어드는데 많게는 45%까지 줄니까 약 절반까지도 줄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실 다시 어느 정도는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 늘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녹는 실로 유륜을 좀 잡아주는 이런 유륜 축소 수술을 덧붙여서 같이 하기도 합니다. 즉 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후에 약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죠. 이렇게 많이 줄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초음파로 유륜을 자극하는 걸로는 좀 부족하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녹는 실로 6개월 정도 딱 잡아놓으면 나중에 최종적으로 유륜이 커져도 수술 전보다 절반 이하로 이렇게 많이 줄어드는 유륜 축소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유증 수술과 동시에 하는 유륜 축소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